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모든 직장인들이 궁금해하는 직장인이 부자 되는 세 가지 방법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세 가지 방법보다는 세 가지 생각이 좀 더 현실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한번 좀 생각해보면 누구나 아는 내용이지만 이런 생각이 늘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각이 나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부자가 되는, 직장인으로서 부자가 되는 방법 봤을 때 직장 월급만으로 해가지고 부자가 되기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월급만으로 부자가 된 사람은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과 제 주위 지인들을 이야기 들어봤을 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이 세 가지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우리가 직장을 다니면, 직장을 다닌다는 것은 사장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보다 많은 어떤 부를 축적해주고 그 대가로서 나도 월급을 받는 이런 형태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회사 내에서 사장님으로부터 내가 인정을 받아가지고 내가 직급이 올라가고 월급, 고액 연봉을 받는 경우가 가장 좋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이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첫 번째 방법이, 월급 이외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이제 개인마다 투자 성향이라든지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 방법이 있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채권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부동산, 상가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아파트를 하나 더 구매해 가지고 거기서 월세 흐름을 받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 이외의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자기가 현금 흐름을 어떻게 얻든지, 하여튼 제가 볼 때는 월급 이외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지만 좀 부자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은 그 월세가 한 40만원, 50만원 나오는 그런 오피스텔을 하나 구매했는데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월 40만원, 50만원 더 받아가지고 부자가 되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10년 동안 50만원이라는 그 월세 현금의 흐름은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저금리 시대에 한 2억, 3억을 내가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그 종잣돈에 대한 그 이자를 마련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 성공을 하지 못했다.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지 못했다. 그리고 매일매일이 좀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늘 만나던 사람과 만나서, 특히 친구들 만나서 소주잔을 기울이면서 현실의 삶의 힘든 것을 서로 위로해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의 생각의 틀을 깨고 좀 더 어떤 삶의 변화를 추구하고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입문하고자 할 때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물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새로운 사람을 만남으로 해가지고 내가 몰랐던 그 분야, 내가 모르는 세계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갖고 기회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재테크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재테크 공부를 한다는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하면, 보통 일반 사람들은 한 10억 정도가 있으면 내가 직장을 때려치울 수 있을 건데, 뭐 20억이든 간에, 하지만 막상 10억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거 가지고 무엇을 할지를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리고 실패를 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재테크 공부를 꾸준히 하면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고, 나중에 자기가 경제적으로 조금 종잣돈이 모였거나 여유가 있을 때 자기가 어떤 투자 성향에 맞게끔, 자기 능력에 맞게끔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안목도 길러지는 겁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금 흐름. 직장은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다. 제가 한 10년 전인가 이와 유사한 책을 봤습니다. 그 책의 핵심은 뭔가 하면, 자, 직장인은, 자, 사장은 자기 직원들이 그만두지 않을 만큼만 월급을 줍니다. 그러면, 자, 거기 있는 직장인은 내가 잘리지 않을 만큼 정도의 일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요즘에는 취업하기도 어려운 실정이지만 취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평생 보장되는 그런 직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여튼 직장에서 일단은 나의 능력을 키우는 게 가장 우선이겠지만, 일단은 평생 직장은 없으니까 내가 현실적으로 또 다른 어떤 현금, 월급 위에 현금 흐름을 얻기 위해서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직장인으로서의 나의 생각과 사장의 생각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 자, 이 생각을 가지고 현금 흐름을 만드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개인마다 처한 상황이라든지 직업의 특수성, 여러 가지 환경, 개인적인 환경, 나이, 뭐 여러 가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이 스스로 찾아야 될 몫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됩니다. 제 지인 중에 상당히 성공한 사람은 일주일에 새로운 사람을 한 10명 정도 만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성공을 했던 성공을 하지 못했던 간에 어떤 많이 배운다고 합니다. 즉 사고의 팽창, 나의 사고가 확대되는 것을 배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경험을 간접적으로나마 많이 배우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막상 직장에서 근무하는 시간이 길고 하면 시간이 없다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요즘에는 새로운 사람을 직접적으로 만나지 못하더라도 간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습니다. 자, 그런 기회가 많은데 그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유튜브를 통해서 새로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예를 들면 부동산 아니면 재테크 아니면 인문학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쪽으로 오랜 시간 동안 좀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투자를 하면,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자기가 학습을 하고 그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그 분야에 대해서 좀 나의 사고의 폭을 넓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흔히들 책에서 뭐 1만 시간의 법칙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분야에 한 10,000시간 정도를 투입하게 되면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의사라는 직업도 뭐 인턴, 레지던트, 그 다음에 예과 본과 가지고 한 10년 기간이 되고, 보통 흔히들 박사라는 사람도 한 10년 동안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그런 학위나 어떤 전문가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분야에 한 10년 정도의 일을 하게 되면 그 분야에서 어떤 전문가로서 그렇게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을 다니는 관계로 그게 쉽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관심 분야에 대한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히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하루에 한 1시간 내지는 2시간, 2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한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꾸준히 공부를 하면 그 분야에 대해서 내가 많이 알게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자, 재테크에 대한 공부인데, 자, 이게 일반 사람들이 틀을 깨기 어려운 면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대출을 일으킨다. 대출은 무서운 거다. 우리 부모 세대는 1970년도, 80년도 그 당시에는 지점장을 알거나 좀 고위직을 알지 않다면 대출이 어려웠습니다. 설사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 돈에 대한 속성 이런 걸 잘 몰랐기 때문에 빚은 힘들다, 무서운 것이다, 이런 두려움으로 자기 자녀들을 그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하지만 재테크에 밝은 사람이나 거부들은 이 대출이라는 것을 빚으로 생각하지 않고 지렛대로 생각해가지고 나의 어떤 자산을 상승시키는 그런 레버리지로 지렛대로 활용하는 법을 일찍 알았는 거죠. 자, 이런 사람은 스스로 터득한 경우도 있고, 부모님이 공부는 하지 않았지만 한평생 한평생 자기가 노력해가지고 건물을 샀다든지, 안 그러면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큰 부를 이뤘을 때 자녀들한테 그런 교육을 시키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재테크 공부를 꾸준히 한 2년, 3년 하고 나서 실제적으로 어떤 부를 이루는 것은 2, 3년 동안 공부하고 나서 몇 달, 몇 개월 만에 부가 일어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가 또 아는 만큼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알게 되면 두렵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고 내가 미래의 어떤 리스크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의 속성을 알기 위해서는 재테크 공부를 해야 된다. 자, 이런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 대출은 레버리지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당할 수 있어야 되고, 뭐 대출을 얼마 이렇게 이렇게 말하기도 쉽지 않은 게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지렛대는 뭔가 하면 작은 힘으로 큰 힘을 움직인다는 게, 자, 이게 지렛대입니다. 자, 하여튼 이러한 세 가지 생각으로서, 즉 직장인이 부자 되는 세 가지 생각, 이것을 평소에 꾸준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뭐 한 달, 두 달보다는 꾸준히 최소한 1년 이상 장기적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현금 흐름, 새로운 사람 만나가지고 나의 사고를 넓히고 재테크 공부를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어떤 부자가 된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경제적으로 부자가 되는 건 가장 큰 장점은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이런 게 가장 크지 않겠나 싶고, 그로 인해 가지고 자유로운 시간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제가 받는 부자들의 공통된 어떤 가장 좋은 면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예전에 한 10년 전에 아주 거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한 30분 동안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거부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의 어떤 경제적으로 많은 돈을 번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자, 부자가 된다는 것은 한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가 어떤 그 부동산이든 채권이든 주식이든 그걸 보는 안목이 돼야 됩니다. 안목. 자, 안목이 있으려고 하면 재테크 공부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내가 자, 그것을 투자하려고 하면 종잣돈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목이 있어야 되고 종잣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 즉 새로운 사람 아니더라도 내 주위에 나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인맥이 또 있어야 됩니다. 운이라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정보를 줬을 때 내가 그 정보가 좋은 정보인지 나쁜 정보인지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또 지식이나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핵심은 뭔가 하면, 어떤 투자 대상에 대한 안목, 지식도 있어야 되고, 내한테 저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인맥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그때 때마침 돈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볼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결단력이 있어야지만 비로소 부자가 태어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도 이러한 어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세 가지를 평소에 늘 생각하시고 꾸준히 노력하면 여러분도 충분히 제가 생각할 때는 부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자유로운 시간을 얻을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감사합니다.